지난주 그 지난주 계속 이제 성령에 대해서 저희가 보고 있는데요. 어, 이제 성령이 왜 오셨는지 아시겠죠? 예, 더 말씀드리지 않아도 어, 집에 가셔서 요한복음의 그 말씀을 한번 꼭 읽어보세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장부터 예수님이 이제 그 마지막 저녁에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말씀을 시작을 하세요. 그 저녁에 이제 제자들에게 어, 정말 주옥과 같은 그 유언이죠. 사실은 예수님 바로 죽, 돌아가시기 바로 전날에 말씀하신 것이니까, 물론 그 전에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들이 참 많죠. 많은데 이제 하루 전이면 우리도 그렇잖아요. 내가 내일 죽는다는 걸 너무 분명히 알고 있다면 내 자녀들이나 나 정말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어떤 말을 남기겠는가. 어, 그 아까운 시간에 농담 따먹게 할 수가 없잖아요. 정말 중요한 말씀을 남길 텐데 그게 십삼 장, 십사 장, 십사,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장에 예수님이 기도가 있고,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어, 이제 잡히시고 그 과정들이 이제 뒤에 또 기록이 되어 있죠. 그 말씀 중에 성령에 대해서 다섯 번이나 언급을 하고 계신다는 거 한번 쭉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지난주에 은사에 대한 직분에 대한 부분들을 좀 보다가 말았는데요. 오늘은 왜 성령께서 우리에게 직분을 주시나. 우리 이제 지금 우리 직분하면 뭐 집서리 집사, 안수 집사, 권사, 장로 이런 걸 얘기하지만 그런 것과는 조금 다른 부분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우리 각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왜 그것을 주셨느냐는 거예요. 그게 이제 은사와도 관련이 있어요. 가르치는 은사, 병 고치는 은사, 또 어, 이 성경에 여러 은사가 있는데 이 은사 말고도 사실 우리 각 사람 가운데 달란트라는 것, 그것도 어, 그렇게 연결해서 볼 수 있는데 또 달란트라는 것들을 주신 게 있거든요. 어, 어떤 사람은요, 어, 제가 이제 신학교에서 공부하다가 그런 사람을 봤어요. 왜 그 사람, 그 사람이 신학을 왜 하는지 나 잘 모르겠는데 사회생활을 하면서 돈을 벌다가 왔어요. 근데 이 사람이 무슨 이렇게 모임에서 얘기를 하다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기는 딱 보면 돈이 어떻게 굴러가는지 흘러가는지 보인다는 거예요. 전 아무리 봐도 안 보이거든요. 근데 그 사람은 그게 보인대요. 그런 사람은 장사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요? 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전에 어떤 그 아이돌 가수가 신앙이 너무 좋아가지고 신학을 해야겠다고 얘기를 하니까 큰 교회 목사님이 그 교회 그 출석을 했나 봐요. 넌 신학하지 말라고, 넌 노래해야지 신학하지 말라고. 그래서 신학을 안 했는데 어쨌든 하나님께서 각 사람 가운데 주는 재능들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운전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어, 다른 사람은 아우 그거 그 아우 그걸 어떻게 만져? 그런 거 나 못해 이렇게 하는데 그냥 가가지고 탁 만져가지고 그냥 치우는 사람, 이런 사람이 있고 참 다양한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왜 그런 직분을 주시느냐? 왜 그런 달란트를 우리 가운데 주셨느냐? 성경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에베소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어, 제가 보기에는요, 어, 어떤 사람도 어, 그냥 태어났거나 그냥 버려져서 그냥 실수로 이제 삶을 살다 보면 우리 주변에 저희도 사실은 그럴 때가 있었잖아요. 어, 하나님이 날 버리신 거 아니야? 그냥 우연히 잘못해서 내가 이렇게 태어난 거 아닌가? 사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참 많아요. 근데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한 사람도 다 예외 없이 하나님의 창조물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어, 이런 비유 들어보셨나요? 손가락이 다섯 개가 있잖아요. 그렇죠? 왜 다섯 개를 만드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다섯 개가 있어요. 이제 손가락이 자기들 자랑을 하는 거예요. 첫 번째 엄지 손가락이 뭐라고 자랑했을까요? 예, 여러분 최고 할 때 어떻게 하나요? 최고. 최고 이렇게 안 하죠. 근데 애들 어리잖아요. 어린 애들한테 최고라고 하면요, 이걸 못해요. 이게 뭐 이렇게 하고 뭐 다른 <laughs> 손가락으로 하는데 일반적으로 최고 할 때는 이렇게 하죠. 그렇죠? 최고. 아, 일 등이야, 일 등. 예, 일, 일 등이야 이렇게 잘 안 해요. 그렇죠? 일 등이야. 막 자랑을 하는 거예요. 엄지손가락이. 야, 난 이, 내가 얼마나 나 최고야. 그랬더니 그 말을 듣고 있던 두 번째 손가락이 뭐라고 했을까요? 야, 너 방향 지시할 때 어떻게 얘기해? 방향 지시할 때 어떻게 하죠? 저쪽으로 가세요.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그렇죠? 방향을 이렇게 지시하거든요. 저쪽으로 가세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게 지시하는 손가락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사용, 혹시 다른 손가락 사용하시는 분은 계시면 네, 일반적으로 그렇다 이거죠. 예. 그랬더니 이제 세 번째 손가락이 딱, 야, 나보다 큰, 큰 손가락 있으면 나와봐. 그렇죠? 일반적으로 가운데 손가락이 제일 크단 말이에요. 또 이거 잘못 사용하면 안 되죠. 그렇죠? 예, 이거 잘못하면 우리는 별로 관계없는데 서양 사람이 이걸 또 욕으로 쓰네요. 네 번째 손가락이 뭐라고 했을까요? 네 번째 손가락. 야, 너 반지 어디다 껴? 결혼할 때 반지 어디다 끼냐? 네 번째 손가락이 끼거든요. 자기들끼리 막 서로 자랑하는 거예요. 막 해가지고. 근데 마지막 새끼 손가락이 자기도 할 말이 없잖아요. 나 뭐라 그러지? 여러분 새끼손가락 자랑을 한번 해보세요. 새끼손가락. 코딱지 팔 때 이렇게 쓰시나요? <laughs> 언제 쓰, 뭐, 뭐, 뭘로 자랑해요, 이 새끼손가락이. 얘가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한 마리, 한, 마지막 한 마디 딱 했어요. 야, 니들 나 없으면 병신이야.
다 있어야 돼요. 다섯 가지 손가락이 다 있어야 하나님 필요해서 주신 거예요. 이게 다. 우리 몸에도요. 제가 어렸을 때 중학교 때 학교를 가는데 어떤 저희 같은 반 친구가 어, 학교를 안 가고 아빠하고 같이 병원을 가는 거예요. 멀쩡한데, 야, 너 어디 가냐 그랬더니 멀쩡한데 맹장 수술하러 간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그랬던 것 같아요. 무슨 수술할 때 그냥 맹장은 필요 없는 거니까 떼놓으라고. 그런데요, 맹장이 없으면요, 여러분 이제 그 여러분 시 우리가 사는 시대에 우리 우주여행 갈 수 있을지도 몰라요. 지금 미국의 그 국가에서 우주산업을 주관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민간에서 우주, 우주, 우주선을 쏴가지고 지금 우주 정거장에 지금 사람을 보내놨거든요. 앞으로 이게 이제 활성화가 되면 우리가 비행기 타고 미국이나 캐나다 뭐 이렇게 아프리카 이렇게 여행 가듯이 우주에도 여행을 갈 길이 열릴 수 있다고요. 근데 맹장이 없으면요, 우주여행을 못, 한, 못 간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 몸에 필요 없는 것을 주신 게 없어요. 다 필요하니까 주신 거거든요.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예요. 야, 저 사람이 뭐, 뭘 할 수 있겠어 이렇게 생각하는 그 사람도 교회 안에 몸을 이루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도 있다고요. 맹장이 있으면 뭐 아무 쓸모도 없는 것 같다고 옛날에는 수술 뭐 이렇게 할 때 그냥 같이 떼내버리고 그랬는데 그게 아니란 말이죠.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 가운데 주시는 직분과 은사들이 있어요. 아무리 작아도. 근데 그것을 가지고 묵혀두고 지난주에 말씀드렸지만 한 달란트 가진 사람처럼 파묻어두면 나중에 주인이 와서 뭐라고 얘기를 해요? 어우, 너 원금이라도 남겨줬으니 감사하다 이렇게 얘기하나요? 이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얘기하잖아요. 하나님께서 그 각 사람에게 주신 것을 가지고 잘 사용해서 교회의 몸을 유익하게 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걸 아, 나는 정말 이거 보잘것없는 거야. 그냥 이거 처박아 둬야지. 예. 이러면 이제 우리가 그런 책망을 들을 수 있다는 겁니다. 왜 성령께서 직분을 주셨느냐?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해서 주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보면요. 은사를 사용하는데 주의사항이 있어요. 예. 이것 때문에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생겼거든요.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육 절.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까? 너희가 모일 때에 각각 찬송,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해서 하라고요.
한 말씀을 더 읽고요. 십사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 절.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하기를 금하지 말라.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생겼는데요. 방언파하고 예언파가 서로 싸웠어요. 근데 심각하게 싸웠나 봐요. 바울 사도에게 이거 물었어요. 이 교회에서 방언한다고 시끄럽게 하는데 이 사람들 가만두면 안 된다. 뭐 예언 또 이쪽에서는 이 저 사람들 자꾸 이상한 <laughs> 얘기 하는데 저 사람들도 가만두면 안 된다. 막 서로 싸운 것에 대해서 이제 답을 주는 거예요. 싸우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각각 사람에게 필요한 것을 주신 것이고 그것을 교회에 유익한 곳에 사용하도록 덕을 세우고 질서에 따라서 사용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아무리 좋은 은사가 있어도, 내가 병 고치는 은사가 있어도, 내가 예언하는 은사가 있고 내가 여러 가지 은사들을 가지고 있어도 그 은사는 질서에 따라서 사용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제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된 사람이 뭐 성령이 충만해서 이 사람이 방언 통역의 은사가 있든지 병 고치는 은사가 있게 됐어요. 그런다고 해가지고 그 사람이 사람들, 사람들 다 모아놓고 자기 멋대로 막 이렇게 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 질서에 따라서 그것을 교회의 유익한 덕을 세우는데 사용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 한국 교회 안에도 이것 때문에 문제가 생기고 이단이 생기고 했던 것을 우리가 알잖아요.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나중에 어떻게 됐어요? 예, 힘이 그 뭐 이런 뭐라고 해야 되나요? 하여튼 그 사람한테 몰려드는 사람이 많기 시작하니까 그 사람이 어떻게 했어요? 이단이 돼버리고, 예, 그렇게 돼버린 역사가 우리 교회, 우리 한국 사회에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은사를 사용할 때는 반드시 덕을 세우는 데 사용하라는 거예요. 예. 방언하는 사람들은 방언 통역하기를 더 사모하라고 말하고 있죠. 왜냐하면 내가 하는 말을 내가 잘하지 못하니까 그것을 통역하는데, 그리고 통역하는 사람이 있을 때 같이 방언으로 기도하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을 때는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을 삼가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방언을 금하지는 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건 성령의 은사니까. 예, 고의적으로 예, 그렇게 하지 말고 어쨌든 어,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가 잘 알고 사용해야 된다는 거죠. 또 성령과 관련되어 있는 게 뭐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령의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인가요? 예. 사랑, 희락, 화평, 아, 말 그러네. 오래 참음. 와, 저보다 더 잘하시네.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자, 이게 뭐와 연관이 있죠? 이 아홉 가지가 뭐와 연관성이 있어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 뭐, 이게 뭐죠? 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죠. 네. 근데 이게 우리의 무엇과 관련이 있죠? 우리 성품하고 관련이 있어요. 이거를 따가지고 뭐 성품학교고 뭐 이렇게 또 하는 분도 계시던데 어쨌든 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리 성품과 관련이 있어요. 근데 이것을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처음에 주신 것들이에요. 사람에게. 그런데 사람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이게 훼손이 됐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면서 이 성품에도 문제가 생겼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랑할 수 있어요. 누군가 사랑해요. 근데 그 사랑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부어주신 사랑 그 원본이 아니고 그 훼손이 돼가지고요, 온전한 사랑을 우리가 하질 못해요. 끼리끼리 모이죠. 너 내 말 들어 안 들어? 그래서 줄을 세워요. 자기끼리 끼리끼리 모여요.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세리도 자기들끼리 사랑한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사랑은 그런 게 아니죠. 더 훨씬 더 폭이 넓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처음 우리 가운데 주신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막 하려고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왜냐하면 훼손됐기 때문에. 근데 그 훼손된 사랑을 온전히 회복하게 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성령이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성령이 이 아홉 가지 열매는 금할 수 있어요, 없어요? 성경에 뭐라고 말씀되어 있어요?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내가 새 사람이 되면 성령께서 내 가운데 이 아홉 가지 열매를 맺어가게 하시는데 이거는 금지할 법이 없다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반드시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맺어질 수밖에 없는 열매라는 거예요. 금지할 법이 없는데 당연히 맺어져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몇 년 정도 있으면 맺어질까요? 사과는 사과나무 심으면 몇 년 정도 기다려야 돼요? 한 삼 년, 사 년, 오 년? 과일나무는요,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성품의 열매인 성령의 열매는 시간이 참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 몇 년 신앙생활 하셨어요? 제가 이제 저는 모태신앙은 아닌데 그래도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신앙생활 했거든요. 꽤 오랫동안 했어요. 근데 이 말씀 앞에 서면 아, 내가 정말 사랑의 열매를 얼마나 맺었지? 근데 또 이 성령의 열매를 말씀드리면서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사과나무 보셨죠? 사과나무. 예, 여기 장성에 사과나무, 사과가 유명하다고 하던데요. 예, 맞나요? 예. 대구 사과가 제일 유명하지 않았더니 대구에는 사과가 요즘 안 난대요. 예, 다 북쪽으로 올라가고 가평 이런 데서도 사과가 나오니까. 가평, 제가 그 화도에 살 때 가평에 갈 일이 있으면 이렇게 가보면요, 사과들이 막 열리는데요. 사과나무가 이 오른쪽에는 뭐 이따만하게 크게 열리고 왼쪽에는 한 나무에서 조그맣게 열리고 이렇게 열리나요? 그런 나무 본 적이 없어요. 다 고만고만하게 다 열려요. 근데 성령의 열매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아홉 가지 열매가요, 사랑은 이따만하게 큰데 오래 참으면 요만하게 열린다. 그렇게 열릴 수 없다고 봐요, 저는. 성령의 열매는 골고루 맺혀져요. 그런데 어쨌든 이 성령의 열매를 금지할 법이 없다고 말하고, 이것은 그렇다고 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반드시 맺게 하시겠다는 것이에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목적이 여기 있어요. 자, 그러면 내가 신앙생활을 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육십 년, 칠십 년, 팔십 년 신앙생활을 했다. 그러면 열매가 보여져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런데 내 가운데 이런 성령의 열매가 보여지지 않는다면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에 대해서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근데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왜 우리의 삶에 이렇게 잘 보여지지 않는 거죠? 여러분 주변에 같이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중에 성령의 아홉 가지, 아, 저 사람은 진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진짜 잘 맺었어. 이 아홉 가지 열매는요, 보여지는 거예요. 사랑은요, 보이는, 이렇게 만져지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해요? 사람을 사랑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게 나타나게 돼 있어요. 얼굴의 표정으로, 말로, 행동으로 그게 드러나게 돼 있어요. 오래 참는 건요. 이것도요, 뭐 이렇게 만져지는 게 아닌데 분명하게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는 거예요. 그렇죠? 희락, 기뻐하는 거예요. 기뻐하는 사람 맨날 이렇게 인상 쓰고 다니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딱 보면 알아요. 야, 저 사람은 왜 이렇게 기뻐하지? 저 사람은 나하고 똑같은 상황이고 정말 어려운 상황인데 어, 저 사람은 볼 때마다 웃고 있어. 왜 웃지? 비웃는 게 아니고 정말 기쁨으로 우, 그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기쁨이 있잖아요. 저 사람은 옆에 가면 참 온유한 게 느껴져.
내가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성령의 열매가. 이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러지 못하고 있다면 이유가 있는 거죠. 어떤 이유일까요? 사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간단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은 것처럼 우리도 듣지 않는 거예요. 정말 말을 잘 듣지 않아요. 어떻게 해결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다른 사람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저, 저부터 봐도 참 오랜 시간 동안 말 지긋지긋하게 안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아, 그거 아닙니다, 하나님. 아이, 하나님이 지금 내 상황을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필요할 때 하나님께 구할게요. 하나님 가만히 계세요. 결국은 하면 되나요? 안 되나요? 안 돼요. 결국은 하나님 앞에서 또 엎드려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우리가 창세기를 보아왔지만 창세기 야곱 보세요. 야곱. 야, 야곱 진짜 질겨요. 질겨. 야곱의 나이를 계산해 보니까 야곱이 약 구십 세 될 때까지 하나님 말씀을 진짜 안 들어요. 하나님이 직접 보여주셨잖아요. 사닥다리 막 이렇게 그것도 보면서 하나님께서 거기서 직접 야곱에게 뭐라고 얘기해요? 내가 너를 지키겠다. 내가 모든 일이 끝나기 전까지는 너를 떠나지 않는다. 약속의 말씀을 하셨잖아요. 근데 그 자리에서 야곱이 어떻게 하는지 아시죠? 잠이 깨가지고 야곱이 하는 행동, 하나님 좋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해주시면 내가 십일조도 하고 하나님께 잘할게요. 그리고 내가 이, 이 단을 쌓았던 이곳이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전이 될 수 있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말하죠. 아, 야곱은 정말 대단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는데 거기에, 거기서 하나님하고 딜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 그렇게 하시겠다는데. 근데 그렇게 이후에도 계속 말 안 들어요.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의 방법대로 그렇게 방법을 계속 써서 고향으로 돌아오고 모든 과정에 있었어. 근데 그 야곱을 자세히 보고 계셔 보세요. 그 야곱이 누군지. 나더라고요. 우리더라고요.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예전에는 야, 예수님 참 실력이 없어가지고 열두 명, 그 열두 명 중에서도 한, 한 명 실패하고 열두 명밖에 못 남기나, 나중에 내가 목회하면 열두 명이 아니라 백이십 명 넘게 남겨야지. 그런 마음이 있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신학교를 다니면서 목회 현장에 있으면서요, 제가 회개했습니다. 예수님, 열두 명이 아니고요, 한 사람도 제가 잘 남기고 나갈지 모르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안 들어요. 아, 진짜 안 들어요. 말씀을 안 들어요. 예. 자기 생각이 딱 고정이 돼 있어가지고요, 하나님 말씀 안 들어요. 그러니 성령의 열매가 맺혀질 수 없는 거예요. 아무리 성령의 열매가 좋다고 얘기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어요. 왜 어린이와 같은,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믿음이 없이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까지 예수님께서 얘기하셨을까요? 이거 잘 들어보면요, 정말 무서운 말씀이에요. 어린이와 같은 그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예수님 얘기하시고 있는 그 말씀 그대로 한다면 정말 무서운 말씀이죠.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일까요? 왜 어린이와 같은 그 믿음이 없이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얘기할까요? 애들은요, 엄마 아빠가 얘기하는 건 무조건 믿어요. 나이가 어릴수록 더 그래요. 그런데 애들이 크잖아요. 자기 생각이 들어가기 시작하면요, 부모가 뭐라 그래도요, 아이, 그거는 엄마 시대 얘기고 아빠 시대 얘기고요, 지금은 달라요, 이렇게 얘기해요. 다른 부분이 있죠. 우리가 그 아이들의 그 문화 속에서 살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다를 수 있지만 기본적인 건 다 똑같아요. 시대와 나라와 관계없어요. 사람이란 존재 자체가 변하지 않기 때문에 먹는 거 좀 다르고 습관이 다르고 문화가 좀 다를 뿐이지 사람이란 존재 자체는 변하지 않거든요. 왜 예수님께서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내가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그 말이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백 퍼센트 믿어야 성령의 열매가 맺어진다는 거예요. 다른 방법이 있다면 예수님께서 다른 방법을 얘기해 주셨을 거예요. 성경에 다른 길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구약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이 끝나기 전까지 다른 길을 반드시 얘기하셨을 거예요. 근데 다른 길이 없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께서 굳이 오셔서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얘기하셨을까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끊임없이 하나님, 하나님께서 듣고 지켜 행하라는 말씀을 왜 그렇게 반복하시면서 말씀하셨을까요? 다른 길은 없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그렇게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은요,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안 해요. 안 해. 저도 다른 길이 있으면 여러분들에게 좀 안내를 해드리고 싶어요. 근데 없어요. 없어. 다른 길이 없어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고 싶으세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시면 돼요. 성령의 이끌림 따라 삶을 살아가면 돼요. 내 생각과 내 고집과 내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찾아서 그 일에 헌신해 보세요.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데 하나님께서 내 가운데 주시지 않을 것이 뭐가 있겠어요? 내 자녀를 기를 때 보세요. 내 자녀가 나의 마음을 너무너무 기쁘게 하는 일들만 해. 그러면 내가 없어서 그렇지 있는 것이 있다면 어떻게 해서든지 그 아이에게 더 좋은 것을 채워주고 싶어 할 거예요. 안 그래도 자녀를 잘 양육하려고 하는 부, 그 부모의 마음이 있는데 그 부모의 마음을 너무너무 기쁘게 해. 매사에 말도 그렇고 행동도 그렇고 하고, 그러면 그 부모의, 그 부모가 어떻게 하겠느냐는 거예요. 하나님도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너무너무 예배하고 싶어요. 나 하나님을 너무너무너무 찬양하고 싶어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온 마음으로 온 전심으로 헌신하며 살아가고 싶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금식하고 하나님께 뭐 해달라고 간절히 뭐 기도한다고 그게 그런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보세요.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보세요. 그럼 하나님께서 알아서 다 주신다고요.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 모르신다고 말씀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 아신다고 말씀하세요. 근데 말을 안 들어, 말을. 그러면 거기다 그런 걸 얹어주잖아요. 그럼 그거 받아가지고 뭐 하겠어요? 하나님께서 나한테, 난 하나님께 구하지도 않고 막 그랬는데 하나님이 막 재정적인 막 보호줘. 그거 가지고 뭐 하겠어요? 그거 타락자금이죠, 타락자금. 그거 가지고 아무 데 가서나 돈 쓰고 그거 가지고 선한 일에 쓰겠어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 하나님이 구제하는 일을 기뻐하니까 그런데 여러분 사용해 보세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 현장에 가서 여러분 그 일을 섬겨보세요. 다른 사람은 다 하기 싫다 그러는데 교회에서 아 그거 다 하면 욕먹어, 하지 마, 하지 마. 그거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 나 기쁨으로 일을 감당하겠습니다. 여러분 해보세요. 하나님 어떻게 하시는지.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내, 내치는 법이 없어요. 하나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보세요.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니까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시기 원하셔요. 성령께서 맺게 하시기 때문에 성령의 열매예요. 내가 맺을 수 없어요. 내가 막 사랑하려고 한다고 해서 사랑의 열매가 맺어지는 게 아니고요. 내가 막 참아야지 한다고 해서 인내가 오래 참음의 열매가 내 가운데 맺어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성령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이 성령의 열매를 우리의 삶 가운데 맺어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성령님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또한 우리의 마음에 새기게 하셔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어린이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셔서 성령의 열매를 통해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 믿는 사람의 삶이 어떤 것인지, 어떤 열매를 맺는 것인지를 보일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가 증인의 역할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일어나는 많은 문제들 속에서도 하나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합니다. 위에 있는 것을 찾으라고 말씀하셨사오니 그 위에 있는 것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채워주셔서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문제를 해야, 해결해야 할지 알게 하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성령의 열매가 풍성하게 맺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